그냥 회전 스피드만.
이해하지 못했습니다. 다시 말씀해 주시겠.
본심.
저희 AI 진단에서 이제 첫 번째로 교정할 게 어드레스였으니까 일단 어드레스부터 평소에 하시던 그대로 일단 먼저 해보세요.
어드레스, 네. <laughs> 음,
지금 보면 제자리에서 뭐부터 나와요? 무릎부터 나오죠. 이게 아마추어 분들이 하다 보면 제일 많이 실수하는 부분이 이거거든요. 공을 치다 보면 점점 점점 내가 편한 자세로 바뀌어요. 원래 골프 스윙이 불편한데 하다 보면 점점 꼼수는 늘어가지고 편한 동작으로 바뀌거든요. 잠깐 저랑 자리 한 번만 바꿔주세요. 제가 맨 처음 이제 수업 진행할 때 힙부터 빼라 그래요. 지금 꼬리뼈에서부터 제 척추각 보이죠? 이 각도가 유지되어 있는 상태에서 앉아주면서 무게중심을 잡아주는 게 중요하거든요. 이렇게 굴러주면서 내 무게중심이 어디 있는지를 체크를 해주고 거기서 이제 셋업 잡아주면 되거든요. 이쪽으로 와서 다시 한번 해보세요. 그래서 일단 무릎을 펴고, 그쵸? 등 한 번만 살짝 펴고 코어에 힘 들어가는 거 느껴지시죠?
네.
그리고 나서 무게중심이 어디 있는지 느껴보세요.
음, 음.
맞아요. 그 상태를 유지하면서 공 한번 쳐보시겠어요?
오, 완전 너무 달라요.
느낌 많이 다르죠?
<laughs>
교정할 구간은 어드레스래요. 제가 봤을 때는 일단 너무 상체 느낌이 좀 강하니까 그거를 좀 하체 쪽에 쓰임을 좀 분배시켜서 다운스윙 순서 그거 먼저 어드레스보다 일단 다운스윙 진행하실까요?
네. 칠게요.
네. 딱 <laughs> 느끼시기에 어디에 힘이 제일 많이 들어가세요?
네. <laughs> 네.
네.
아, 허리요.
허리요? 허리요? 골프는 공이 아래쪽에 있기 때문에 아래에서부터 에너지가 올라와서 마지막 클럽 헤드에 전달이 된다. 그러니까 이거를 이미지로 계속 그리셔야 되고 다운스윙 순서가 되게 중요하거든요. 설명을 드리자면 백스윙 한번 해보실까요? 이거는 상체를 덤비겠다는 딱 잘 잡아주셔야 돼요.
네.
자, 이 상태에서 백스윙, 이 상태에서 나의 체중을 왼쪽으로 살짝 실어준다는 느낌. 그렇죠. 순서가 어떻게 되냐면 체중 이동과 동시에 무릎 회전을 하면서 자연스럽게 이제 골반이 돌 거예요. 그 다음에 이제 몸통이 회전이 되겠죠. 그러면 벌써 여기까지 내려오고 이제 오른손 여기 있죠. 컨트롤하면서 힘으로 받아준다 했을 때 임팩트 순간에 무조건 좀 어느 정도의 공간이 생겨야 이 클럽이 자연스럽게 빠져나갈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는 바로 안 나와요. 이 순서를 계속 머릿속에 두고 연습을 하셔야 돼요. 일단은 지금 하체부터 좀 신경 써볼게요. 지금 하체를 잘 쓰고 있어요. 근데 제가 알려드렸던 그 동작이 정확히 자연스럽게 나오진 않아요. 그래도 막 상체로 덤비는 듯한 느낌이 덜해진 느낌? 이 회전이 돼야 되는 거예요. 하체 리듬이 좀 생기거든요. 그래서 정말 좀 자연스럽게 그냥 지금 너무 좋았어요. 오, 좋아요.
춤추는 것 같아요.
맞아요. 그런 리듬이 좀 필요한 거죠.
오, 좋다.
어드레스 조금 감 와요?
네, 맞아요.
어드레스가 바뀌면서 조금씩 느낌이 또 바뀌는 게 뭐냐면 왼 무릎에 한번 집중해 보세요.
어,
골반이 회전되어 있는 상태에서 무릎이 펴지는 느낌은 상관이 없어요. 맞아요. 그 상태에서 그대로 쭉 피니시 쪽으로 넘어가 보세요. 회전하시면서 피니시 넘어가기 훨씬 편하죠. 근데 그 전에 먼저 뭐냐면 순서가 어떻게 돼요? 올라갔다가 다운스윙으로 바뀌죠. 백스윙을 갔다가 다운스윙으로 전환을 시켜드려야 될 거 아니에요. 그 전환돼야 되는 동작이 뭐냐면 하체가 먼저 리드가 돼야 되고, 그리고 나서 상체가 어떻게 내려오느냐에 따라서 궤도가 많이 바뀌거든요. 자리 잠깐 저랑 바꿀게요. 채 한 번만 줘주시고. 이렇게 내려와서 공을 다이렉트로 치면 찍어치는 거죠.
네.
그러면 올려치려면 얘가 내려와야 얘를 올릴 수 있지 않을까요? 오른 어깨를 잡아두는 게 이제 여기서 포인트인 거예요. 여기서 클럽이 지나갈 때까지 내가 기다려줘요. 그리고 나서 마무리 넘어간다고 생각해줘야 돼요. 얘가 드라이버니까 이렇게 치셔야 되는 거예요. 오세요. 다가가는 느낌이 없는 건 아닌데 그래도 아까보다 이렇게 막 나가는 느낌은 아니죠.
네.
그죠?
네.
되게 온 힘을 다해서 나가서 찍었는데? 근데 지금 강에서 물수제비 떠봤어요?
너무 어려운데? 똑같죠?
물수제비 어떻게 떠요?
이렇게.
그렇게 치면 돼요.
똑같이.
얘만 보내잖아요. 하면 돼요. 발 아예 모아가지고 그냥 공 몸 앞에 두고 공 한번 쳐보세요. 요 발 묶어놓고 치는 연습이 드라이버한테는 되게 좋아요. 슬라이스 많이 나시는 분들, 지금처럼 축 많이 흔들려가지고 상체 많이 나가시는 분들 다 좋아요. 때리는 느낌 좀 많이 좋아지죠?
네.
요 느낌 까먹지 않고 우리 연습 좀 하고 9홀 대결하러 가실까요?
<laughs>
요즘 고민이 또 있으실까요?
드라이버를 치면 비거리가 안 나와서
혹시 이 헤드 스피드를 본 적이 있으신가요?
본 적은 있는데 이걸 인지해서 치진 않아요.
거리를 늘리기 위해선 일단 제일 첫 번째 정타, 두 번째 헤드 스피드. 지금 헤드 스피드가 37.7. 이 헤드 스피드를 한번 늘려볼게요. 제가 헤드 스피드를 늘리는 방법을 알려드리면 1단계부터 10단계까지 갈 거예요. 잘 잡아주시고 1단계부터 해볼게요. 자, 하나, 가볍게. 그렇죠. 이 스피드가 1단계예요. 그러면 2단계 조금 더 빠르게. 오케이. 자, 셋. 그렇죠. 자, 마지막 낼 수 있는 헤드 스피드 최대한 그냥 헤드 스피드만.
조용히. <laughs>
<laughs> 어째 이거 본심. <laughs> 자, 마지막 최대 스피드. 자, 열. 오케이. 일단 정타 맞추는 연습을 좀 많이 하시면서 틈틈이 이 스피드 연습을 해주시면은 나도 모르게 그냥 늘어나 있을 거예요. 네. 지금 바로 호흡 가다듬고 바로 마지막 했을 때 느낌, 헤드 스피드에 집중. 바로 40. 와우.
이렇게. 와! <laughs> 오늘의 베스트 샷.
공.
야.
<laughs> 나이스.